네, 안녕하세요. 빛나는 여러분의 일상 기록을 도와줄 데코잇을 기획한 십사 팀 DECO 발표자 김서현입니다. 어, 이번 발표에서 데코잇을 개발 동기부터 성과 창출 전략까지 설명드릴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제 소개를 한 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다이어리를 한 번쯤 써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이어리라는 건 누구에게는 기록, 누구에게는 계획의 의미를 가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기록이라는 키워드에 집중했습니다. 어릴 적 귀찮기만 했던 일기가 아니라 간편하면서도 감각적인 다이어리 꾸미기가 가능하다면 사람들이 자신에 대한 기록에 적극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나를 기록하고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다이어리 꾸미기 앱, 데코잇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가장 먼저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 구십사 명의 대상자 중에서 타겟으로 가정했던 이십 대 여성, 여성들 중 다이어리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답한 여성들에게 집중했습니다. 어, 표를 보시면 여덟 명 중 절반이 귀찮고 본인의 결과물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제가 내린 결론은 첫째, 다이어리를 통한 기록에 익숙하지 않고, 둘째, 각자의 취향에 맞는 다이어리를 찾기 힘들다는 것, 셋째, 본인의 결과물에 만족하지 못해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런 문제들을 개선함으로써 데코잇은 고객들에게 기록하는 즐거움을 알리고 스토어와 커뮤니티가 공존하는 새로운 시장 구조, 다음 에이아이 추천 모델을 통해 쉽게 꾸밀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본격적인 데코잇의 개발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데코잇의 코어 타겟은 앞서 잠깐 언급드린 것처럼 이십 대 직장인 및 대학생 여성인데요. 어, 그 이유는 현재 꾸미기 아이템의 판매가 대부분 이십 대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해당 타겟을 위한 데코잇의 핵심 기능은 첫 번째, 사용자가 편리하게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도록 에이아이 기반 추천 모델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어, 꾸미기 요소 및 커뮤니티를 추천함으로써 기록을 귀찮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느끼도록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다이어리를 클라우드 기반으로 언제든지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고객들에게 기록과 꾸미기로 본인을 표현하는 것이 습관화되도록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들이 다양한 커뮤니티에 속해 해당 커뮤니티만의 다이어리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어, 데코잇은 커뮤니티 성격을 함께 띠는 꾸미기 시장의 새로운 마켓 생태계를 개척할 것입니다.
어, 이러한 기능과 차별성을 기반으로 해서 데코잇을, 데코잇이 취할 수 있는 수익 구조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데코잇은 무료로 배포를 해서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경험할 기회를 제공할 것이기 때문에 초기 수익으로는 앱 안에서의 광고 수익 또는 판매 수수료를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이후에 어, 어플 사용자 규모가 늘고 서비스의 완성도가 올라가게 되면 구독 서비스 혹은 특정 커뮤니티 맞춤 다이어리를 제작해주는 비용으로 in-app 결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어, 온라인 상품을 오프라인 굿즈로도 제작할 수 있도록 해서 어, 해당 협업 업체로부터 중개 수수료를 어, 어, 수익화할 예정입니다. 어, 그 다음 데코잇이 진입할 시장에 대한 조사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오프라인 꾸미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을 기점, 기점으로 연평균 사십오 퍼센트씩 증가하는 등 급격히 성장 중에 있습니다. 또한 최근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사람들의 태블릿 피씨 등의 기기 보유율이 증가했는데 특히 십 대에서 삼십 대가 주 보유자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라인 콘텐츠 시장에서 대표적인 카카오 이모티콘은 칠천억 규모까지 성장을 했고, 본인의 꾸미기를 공유한 에스엔에스 콘텐츠는 삼백만 개에 달할 만큼 성장도가 놀라운 따름입니다. 어, 따라서 오프라인 꾸미기 시장의 성장이 지속되는 가운데 이러한 온라인 콘텐츠 시장의 성장에 따라 온라인 꾸미기 시장의 성장에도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어, 좌측에 보이는 설문조사를 통해 고객들이 직접적으로 사용하게 될 앱 디자인과 관련된 고객들의 선호도를 알아본 결과 데코잇의 컨셉을 어, 깔끔한, 미니멀한, 부드러운 컬러, 감성적인으로 설정을 했고, 꾸미기 요소들은 아무래도 각자의 취향과 용도에 따라 다이어리를 꾸미고 싶어하는 경향에 따라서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성할 계획입니다. 어, 방금 설명드린 컨셉을 바탕으로 앱과 꾸미기 요소 디자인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데코잇의 예상 고객은 이십 대 직장인 및 대학생 여성, 그리고 이제 스토어에 입점을 하게 될 문구 관련 크리에이터, 그리고 후에 오프라인 굿즈를 제작해줄 다이어리 용품 제작 업체이고, 어, 판매처는 자체 플랫, 개발한 플랫폼 기반은, 기반으로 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진출 시기는 다이어리 관련 앱인 만큼 다이어리에 관심이 많은, 어, 올해 연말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어, 데코잇의 메인 슬로건인 Record me, 데코잇, 즉 꾸미기는 귀찮은 것이 아니라 나의 가치를 밝히는 것이라는 가치를 전달을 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고, 어, 타겟을 저격, 저격한 마케팅으로 어, 첫 번째, 고객들의 유입을 도와줄 아이돌 팬덤과의 콜라보, 그다음에 두 번째는 엠지세대가 과몰입, 과몰입해 있는 엠비티아이별 다이어리 꾸미기 대회 등을 개최해서 어, 성향, 자기 성향에 맞는 꾸미기로 본인을 표현하고 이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도록 해서 적극적인 커뮤니티를 형성하고자 했습니다.
어, 이러한 전략들을 바탕으로 어, 스토어와 커뮤니티를 아우르는 컨텐츠 거래 스토어로서 어, 어, 성장을 할 것이고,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사용되면서 커뮤니티 모든 구성원들의 기록 문화 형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데코잇으로 함께 삶을 기록하고 자신을 표현하고자 하는 저는 어, 분자생명과학과 일팔 학번으로 이제 팀을 구성을 했고, 어, 귀찮다고 꾸미기가 어렵다고 본인의 기록을 더욱 빛나게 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도록 어, 데코잇과 함께 여러분들의 빛나는 기록을 데코하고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데코잇의 발표를 마친 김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의응답 시작하겠습니다. 어, 판매 수수료를 사 퍼센트로 책정한 이유가 있는지 질문해 주셨는데, 어, 일단 저희가 시장 조사를 했을 때, 어, 타 업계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으로 굉장히 높은 수수료가 부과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스토어에 이제 들어오게 될, 어, 소규모 크리에이터들은, 어, 이런 높은 수수료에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어, 초기에, 어, 고객 유입, 어, 낮은 수수료를 통해서 이제 스토어의 규모를 좀 키우고자 초기에는 사 퍼센트라는 조금 낮은 수수료를 책정을 하고, 이후에 이제 수수료 정책을 변경을 해서 수익을 더 창출할 계획입니다. 어, 일단 이미 굿노트를 위한 다꾸 펜들을 파는 곳이 있는데, 이제 데코잇의 차별성은 무엇이냐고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데코잇 같은 경우에는, 어, 물론 스토어의 개념도 굉장히 중요하고 하지만, 어, 일단 어플리케이션 자체에서 다이어리로 꾸밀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다이어리를 본인이 꾸민 것을 이제 그 앱 내부에 있는 커뮤니티에 자유롭게 공유하면서 더욱 이제 그 어플리케이션 사용을 활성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데코잇의 꾸미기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처음에 이제 회원가입을 할 때, 어, 그 특징을 좀 받아서, 그러니까 저 자기가 선호하는 이제 취향 같은 것을 태그 형식으로 받아서 그 태그와 현재 스토어에 존재하는 아이템들을, 어, 아이템들에 매겨진 태그를 약간 유사도를 비교를 해서 이제 추천을, 어, 추천을 해주는 알고리즘 모델을 좀 사용을 해서 초반에는 그렇게 기획을, 어, 개발을 할 계획입니다. 아, 네. 어, 다이어리의 진출 시기를 다이어리에 관심이 많아지는 십일월에 진출한다고 하셨는데, 어, 이유가 직관적인 것 같다고 하셔서, 어, 어, 일단 그 제가 시장 조사를 했을 때 이제 전반적인 판매, 판매나 이제 검색량 추이를 보았을 때 이제 대체로, 어, 다이어리 관련 용품을 파는 이제 오프라인 문구 매장이나, 어, 온라인 쇼핑, 어, 문구 쇼핑몰에서 그런 관련 검색 기록이나 이제 판매율이 증가하는 시기가 이제 십일월에서 일, 이월 사이로 이제 어, 표를 어, 수치적인 결과가 결과를 이제 알게 되어서 어, 그렇게 십일월 달에 이제 함, 관심과 함께 함께 진출하기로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십일월에 진출이라는 것이 이제 프로토타입으로 먼저 진출하는 것인지 질문해 주셨는데 어, 십일월에는 아마 최종적인 어플리케이션을 진출할 계획이고 어, 그 전에 이제 약간 프로토타입을 먼저 이제 사, 시범적으로 이제 소수의 사람들에게 공개를 해서 이제 의견을 받을 예정입니다.